지금 까르푸에 잠시 참치 좀 사러 밥 비벼 먹으려고. 지금은 피사로 가고 있습니다. 중앙역에서 피사까지 1시간 정도. 아침은 에스프레소. 피사. 좌석이 안 정해져 있어서 아무 때나 앉으면 된대. 1시간 만에 다음 지하 기차 타고 왔습니다. 비 온다는데 오늘 또 날씨가 좋네요. 여기도 기상청이 안 좋나 보다. 오늘도 하늘은 맑고 여긴 조용한 동네입니다. 피사 중앙역에서 저기 피사의 사탑까지는 걸어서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 오늘도 뚜벅이. 오늘도 상당히 날씨 맑음. 이제 한 5분 정도만 더 가면 됨. 저 멀리 보이네요. 우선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파스타 좀 먹고 피사를 보러 가겠습니다. 점심 다 먹고 드디어 피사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관광자 사람이 엄청 많네. 우와, 드디어 피사의 사탑. 이야, 드디어 보네. 근데 별로 안 기울어진 것 같은데. 어디서 봐야지 좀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이게 약간 기울었나? 여기 오면 다 이렇게 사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도 찍어야지. 진짜 기울었다 좀. 한 5.5도? <laughs> 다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찍긴 했는데 잘 안 나온 것 같다. 인스타에서 확인하십시오. 여기는 산 조바니 세례당입니다. 이렇게 사람들 다 누워있고, 여긴 옆에 교회네요. 진짜 피사도 보이고. 피사 의사탑.
피사는 이것만 보면 딱히 할 게 없어. 6시까지 있어야 되는데 할 게 없고. 이게 다 입장줄입니다. 한 명에 18유로라고 들었고 입구입니다. 오. 좀 들렸노? 이번엔 자전거 이거 빌려서 한 5유로 정도 하는데 전기 자전거라서 편해가지고 좀 멀리까지 와봤습니다. 피사의 사탑에서 한 7분 거리? 이번엔 어떤 광장까지 와봤습니다. 이 자전거길이 잘 돼 있어서 많이 자전거 타고 다니네요. 이 친구처럼. 더워서 맥주 마시러 왔습니다. 이제 기차역으로 이동합니다. 오, 하늘. 벌써 맥주 2잔 마셨어. 아침부터. 여기 뭐 난다. 술 많이 먹으니까. 이제 또 피사에서 피렌체 1시간. 집으로 가자. 2층 기차네. T1 2회차. 여기는 화로에 나온다 해서 여기 와봤어요. 와인이랑 이 스타터.
Cheese, formaggio, cheese, parmesan.
Yeah.
그러게. 오, 진짜 티본이네. 이야, 밑에 불이 있다. 아까 먹은 고기는 한 120몇 나왔는데 10 할인해줬어요. 예약해서. 오늘은 피렌체 더몰 갑니다. 중국 버스 안에서 여기서 타면 됩니다. 여기서 근처라 찾기 쉽습니다. 여기 위치는 그 역 옆에 99센트라고 쳐서 오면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표는 기사한테 사고 왕복 13유로 정도? 출발은 8시 50분, 11시 뭐 그렇게 있습니다. 이 버스입니다. 왕복 13유로. 피렌체 더몰. 이렇게 10시 한 40분쯤 되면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 맨 앞자리 앉았다.
비 오는 더몰 도착했습니다. 보테가부터 먼저 가볼게요. 보테가 굿즈였는데 이거 300밖에 안 하네. 이것도 예쁘다. 비 오는 더몰 아울렛. 찌는 줄을 안 서네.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다. 이 베개가 아니라 가방입니다. <laughs> 보테가 푸드코트 같은 데인데 가격이 싸진 않습니다. 어린이날 쇼핑 마무리. 난 아무것도 안 샀다. 비 오는 피렌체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라서 쇼핑몰에 갔지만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 동생 거랑 엄마 거만 사고 난 그냥 100유로 받았습니다. 이걸로 이제 또 몰타 여행을 또 준비해봐야겠습니다. 남은 돈으로. 갱냄 식당. 중국인. 이 피렌체 한 식당에 한 몇 개 있는데 여기가 제일 사람들 많이 간 것 같아서 왔는데 짜장면도 있습니다. 짬뽕도. 밥 먹고 이제 빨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3유로랑 뭐 세제해서 한 4유로? 이번엔 건조기 waiting 중. 한 1시간 10분 걸리니 다 하는데. 비가 점점 거세지네요. 그래도 막날에 비 와서 다행이다. 아씨, 아까 돌리던 게 건조기가 아니라 빨래를 또 돌리고 있었네. 아. 응, 빨래 건조기 넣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세제 없이 돌려버려서 2시간 기다리고 갑니다. 일진이 사납네. 두모도 이제 안녕. 살다가 언제 또 볼까? 다음에 보자. 오늘은 다시 이제 요르단 암만으로 돌아갑니다. 피렌체에서 밀라노까지 2시간 걸려서 간 다음에 밀라노에서 베르가모까지 갑니다. 아, 아직 안 떴고. 배 아픈데 여기 화장실이 더럽게 안 보이네. 어디 뛰어다녀도 이씨.
Per viaggiare su tutti i treni.
네, 이제 밀라노 중앙역 가는데 이 가는 기차도 약간 비즈니스. <laughs> 엄마 아빠는 지금 로마로 가십니다. 나는 또 어떤 기차를 예약했길래 빵이랑 과자를 주는 것인가? 이제 밀라노에서 버스 타고 베르가모 공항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서 표 사면 됩니다. 한 12유로 정도 합니다. 50분 정도 걸린다 보면 되십니다. 우선 먼저 체크인하고 있습니다. 요르단 가자. 샌드위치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바카디 하나랑 이탈리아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향수랑 술이랑 담배를 샀습니다. 사고 싶어서 산 건 아니고 이탈리아 경제를 위해. 드디어 8일에서 9일 정도 되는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저는 다시 암만으로 돌아와서 일하다가 다시 몰타로 떠납니다. 다시 떠나는 그날까지 안녕. 조르단에 도착했습니다. 우버 33달러네. 6만원. 너무 비싸.
와!